와, 이 수암동 느티나무님 보러 왔는데요. 괜찮으셔, 괜찮으셔. 건강하세요. 500년, 550년 되신 거죠? 이야, 여기 아직 또 정비가 안 돼서 <laughs> 마을 주민분들 쉬시라고. 근데 이제 예전처럼 마을 주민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그러네 좀. 원래 이게 장판을 위에다 덮어놨던 건데 장판이 떨어진 거죠. 근데 그냥 그런 대로 놔두고 있어 그냥. 여기 전설이 있어요. 안산김씨 김정경이 심었다고 전해지는데, 안산김씨가 김정경님이 <laughs> 가장 유명하니까 그렇게 전설이 같이 이어지지 않았을까요? 라고 추정을 하죠. 대부분의 경우 그런 유명한 이야기에다가 같이 이제 얻어간다고 그러나 묻어간다고 그러나. <laughs> 이쪽 편에 외과 수술한 부분이 그대로 잘 보존이 되고 있어가지고 나머지 부분은 다 이렇게 잘 어우, 저기는 잘려냈네. 안산시에서 그래도 신경 써서 잘 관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좋아지는 건 좀 어렵지만 나이가 워낙 많으시니까 나빠지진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 수리산 자락에서 저 뒤쪽으로 보이는 게 수리산인데, 수리산 자락에서 바로 끝부분에 있기 때문에 물도 나쁘지 않게 나는 곳이다 보니까 생육 환경은 주변에 이제 이런 빌라 단지라든지 이런 거에 딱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그게 좀 불편하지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데 꽉 낑겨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 느티나무님은 원래는 여기서 이 동네 주민분들에게 그늘 제공하고 그러셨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진 못하시고 그냥 여기 계시는 거죠. 항상 제가 역사 문화 유적 현장에 가서도 그렇고 이런 나무님 계시는 데도 가서 그렇고 가서 보면은 이게 살아있는 현재, 지금 현재 있죠. 현재하고 어떤 연결이 있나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멀리 이제 떨어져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조금 더 주민 친화적으로 안산시에서 여기 부분 있잖아요. 요런 데는 아마 안산시에서 관리를 하고 여기 공원처럼 요런 보도블럭 있잖아요. 저 난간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저런 데도 저것도 처음에 만들어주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이 드는데 요만큼은 공원 지역으로 지정이 됐을 것 같아. 그럼 잘 관리해서 마을 주민분들이 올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하네요.
그래도 건강하게 잘 계시니까 좋습니다. 500년 지났어요. 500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